주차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통은 이제 공식대로 하지 않으면 주차가 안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여기다가 어깨를 보통 맞추잖아요. 그죠?
네.
그렇게 하고 왼쪽으로 완전히 감고 이렇게 나갔을 때 이 공간이 사이드미러에 보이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감고 이렇게 들어와서 똑바로 되면은 바퀴 피고 들어오고, 만약에 이렇게 걸리면은 나갔다가 바퀴 피고 들어오면 되는데, 선생님 집에 가요, 집에 가서 하면 안 돼요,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보면은 여기서 똑같이 해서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까지 왔다가 위험하면 다시 왼쪽으로 감고 나갔다가 바퀴 피고 들어오면 되는데, 대부분 하시는 거 보면은 요만큼밖에 안 들어와서 벌써 겁난다고 다시 나가십니다. 그러면 바퀴 펴봐야 이렇게 들어오죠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무섭더라도 여기까지는 오셨다가 다시 나갔을 때 바퀴 폈을 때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차가 이렇게 삐뚤어져서 들어오신다는 분들이 있는데, 똑바로 해서 바퀴를 펴도 이렇게 삐뚤어질 수 있거든요. 이럴 때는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보정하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쏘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보정해서 바퀴 다시 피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평행주차도 아주 좁은 곳에서 주차할 때는 조금 방법이 다릅니다. 똑같이 서서 오른쪽으로 감았을 때 아주 좁은 곳에서는 이게 보통 넓은 데서는 다 보여야 되는데 반토막만 보이게 쓰는 거예요. 아주 좁은 데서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, 이 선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, 이런 경우는 최대한 와서 내가 꺾었을 때 이 부분이 여기 안 달 거라고 예상될 때까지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왼쪽으로 완전히 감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서 거기 달락말락 뒤가 달락말락 할 때 다시 오른쪽으로 바싹 감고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. 이것은 아주 극도로 좁을 때 쓰는 방법입니다. 그러나 이제 이것은 극도로 좁을 때 쓰는 방법이고, 조금 다소 여유가 있는 곳에서는 굳이 이럴 필요가 없고, 다소 여유가 있는 곳에서는 원칙대로 평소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똑같이 서서 오른쪽으로 완전히 감고 이렇게 후진하다가 왼쪽 사이드미러 이 차가 다 보이면 서고, 그 다음에 핸들을 왼쪽으로 한 바퀴 반 감아 가지고 차를 바퀴를 똑바로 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뒷바퀴가 여기 닿으면은 다시 왼쪽으로 완전히 감아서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. 즉 그래서 이것을 우좌좌 공식이라고 하는 겁니다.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완전히 감아 갖고 이렇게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다 보이면 왼쪽으로 한 바퀴 반, 그 다음에 선을 밟으면 왼쪽으로 완전히 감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우좌좌 공식이라고 하는 겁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